안녕하십니까, 전유진 편애방송입니다. 체급이 다른 트롯 가수들의 고래싸움인 현역가왕 전국투어 콘서트 소식이 전해진 이후에 많은 분들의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현역가왕에서 멋진 무대를 펼치고 있는 전유진 가수를 현장에서 직접 직관을 하고 열정적으로 응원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긴 겁니다. 전유진 가수는 항상 방송에서 제대로 담아내지 못한다는 말을 들을 정도로 현장에서 전유진 가수가 부르는 무대를 보면 방송에서 보는 것이랑은 질적으로 틀린 차이점을 느끼실 겁니다. 현재 현역가왕 전국 콘서트 티켓 판매를 하고 있는 인터파크에 전국 콘서트 일정과 티켓 오픈 일정이 공지가 됐는데, 티켓 오픈 시간이 제각각이기 때문에 각 지역에 계신 분들은 티켓 오픈 시간을 주의 깊게 살펴보셔야 됩니다. 먼저 가장 먼저 시작되는 서울 콘서트는 사월 이십일 토요일 오후 한 시, 오후 여섯 시, 사월 이십일일 일요일 오후 한 시 삼 회 공연이 올림픽 체조경기장 케이에스피오 돔에서 개최가 되고, 티켓 오픈일은 이월 칠일 수요일 오후 두 시입니다. 경기도 안양에서 개최되는 콘서트는 오월 사일 토요일 오후 한 시, 오후 여섯 시 이 회 공연으로 안양체육관에서 열리고, 티켓 오픈일은 이월 십사일 수요일 낮 열두 시에 진행이 됩니다. 창원 콘서트는 오월 십일일 토요일 오후 한 시, 두 시 이 회 공연으로 창원 컨벤션센터에서 진행이 되고, 티켓 오픈은 이월 십사일 수요일 오후 한 시에 진행이 됩니다. 광주 콘서트는 오월 십팔일 토요일 오후 한 시, 오후 여섯 시 이 회 공연으로 김대중 컨벤션센터 전시장에서 열리고, 티켓 오픈은 이월 십사일 수요일 오후 두 시에 진행이 됩니다. 부산 콘서트는 오월 이십오일 토요일 오후 한 시, 여섯 시 이 회 공연으로 부산 벡스코 제일 전시장 일 홀에서 열리고, 티켓 오픈은 이월 십사일 수요일 오후 세 시에 오픈을 합니다. 전주 콘서트는 특이한 점이 몇 가지가 있는데, 유월 일일 토요일 오후 일곱 시 일 회 공연으로 개최가 되고 한국소리문화의 전당 야외 공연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티켓 오픈은 이월 십사일 수요일 오후 네 시에 오픈이 됩니다. 인천 콘서트는 유월 팔일 토요일 오후 한 시, 오후 여섯 시 이 회 공연으로 송도 컨벤션센터에서 진행이 되고, 티켓 오픈은 이월 십사일 수요일 오후 다섯 시에 오픈이 됩니다.
대구 콘서트는 유월 이십구일 토요일 오후 한 시, 오후 여섯 시 이 회 공연으로 엑스코 육 홀에서 열리고 티켓 오픈은 이월 십사일 수요일 오후 여섯 시에 오픈이 됩니다. 울산 콘서트는 칠월 이십일 토요일 오후 한 시, 오후 여섯 시 이 회 공연으로 울산 전시 컨벤션센터에서 진행이 되고 티켓 오픈은 이월 십사일 수요일 오후 일곱 시에 오픈이 됩니다. 이렇게 서울 콘서트는 이월 칠일에 티켓 오픈을 하고 지방 콘서트는 이월 십사일에 티켓 오픈을 하는데 지방 콘서트 지역별로 티켓 오픈 시작 시간이 다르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됩니다. 사월 이십일 가장 먼저 시작되는 서울 콘서트에 많은 팬분들의 관심이 몰리고 있는데 전유진 가수의 팬카페인 유진가드에서 공동 구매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팬카페 차원으로 이월 칠일 오픈 전에 공동 구매를 진행하고 있고 이 공동 구매에 관심 있는 분들은 유진가드 팬카페에 들어가셔서 이월 오일 월요일 자정 열두 시까지 신청을 하시면 됩니다. 현재 전유진 가수의 팬카페가 몇 군데 있지만 대표 팬카페인 유진가드의 현재 회원수는 만 천칠백사십구 명입니다. 팬카페의 회원수가 얼마나 되느냐도 전유진 가수의 가치와 연관이 되기 때문에 팬카페에 가입 안 하신 분들은 이번 기회에 가입하시고 현역가왕 서울 콘서트에서 함께 응원할 수 있는 기회를 가지셔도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 전유진 가수는 현역가왕에서 정신적, 육체적으로 힘든 과정을 겪고 있지만 현역가왕을 통해서 많은 것을 얻을 것이라고 예상을 합니다. 그 중에서 현역가왕 결승전에 특이하게 음원 점수가 반영이 되면서 그동안 음원 쪽에서 다소 약했던 전유진 가수가 음원 강자로 도약하는 결정적인 계기가 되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전체 스트리밍이 육십팔만 오천을 넘어섰고 전체 감상자 수도 만 칠천구백 명이 넘어설 정도로 많은 분들이 전유진 가수의 달맞이꽃 음원에 관심을 갖고 있고 이런 부분이 기반이 돼서 향후에 전유진 가수가 진정한 음원 강자가 되기를 기대하고 응원을 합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